증거합니다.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말씀을 통해 증거합니다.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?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. 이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. 왜냐하면 예수를 믿게 되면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선하다고 생각한 것을 막 열심히 하는 거죠. 창세기 아담과 하와가 뱀의 미혹을 받아서 하나님이 금하신 그 선악과의 과실을 따먹고 자기 스스로 선과 악을 나누는 자가 되어버렸죠. 그 과실을 따먹기 전에는 하나님이 벌거벗게 했잖아요. 그 수치를 알지 못했던 거예요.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해서 벌거벗고 다니게 했기 때문에 부끄러운지를 몰랐다는 거예요. 근데 선악과의 과실을 따먹고 자기 스스로 선과 악을 나누는 자가 되어버리니까 자기 벌거벗은 모습이 부끄럽게 된 거예요. 이제 하나님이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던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선과 악을 나누고 칭하는 자가 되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부끄러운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자기 손으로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서 수치를 가렸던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인간의 의잖아요. 자기가 무엇인가 선한 일을 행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했던 거예요. 그런데 그 무화과나무 잎으로 자기 수치를 가렸지만 하나님의 음성에 두려워서 숨어버리잖아요. 결국은 인간의 의로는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. 숨어있는 그들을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죽 옷을 입혀주시잖아요. 가죽 옷을 입혀주셨다는 것은 죄 없는 짐승이 이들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는 것을 말하잖아요. 그리고 그 희생의 대가로 가죽이 나왔잖아요. 옷이. 그 가죽 옷으로 그들의 수치를 가려줬던 거예요. 결국 하나님이 입혀주신 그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것이 복음이잖아요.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했죠. 인간의 의로는 하나님께 나갈 수 없고 하나님의 의를 옷 입어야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누굽니까? 예수 그리스도죠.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죄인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자기가 의로운 일을 행해야 죄가 용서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믿는 거죠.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이 뭡니까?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세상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고 다시 부활하게 하셨죠. 그 일을 믿는 거예요. 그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믿어야 용서받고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.